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긔긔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제가 최근에 복귀 유저분과 주행을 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복귀 유저분을 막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택도만 열어놓을게요.
시발 다 막아봐라. 소방차는 빨간불에도 멈추지 않는다.
예. 근데 제스님 진짜 빡칠 건데 괜찮아요? 여기 또 막자 유튜버분도 계시거든요. 진짜 잘 막아요.
안녕하세요.
야, 근데 어떻게 해야 되지? 몇 초에 들어오는 걸로 하지? 3분 드릴까? 빌손? 너무 길 것 같은데. 첫 번째 판은 빌손이고요. 4분 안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 누군지 안 보인다고? Nope. 바쁘신데 죄송합니다. 자, 경기 출발했습니다. 자, 일단 L1을 따끈따끈하게 깨신 분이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3분 50초 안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충분히 들어갈 것 같은데? 님 빡치다고 욕하시면 안 돼요. 지름길을 안 탑니다. 다 통과하잖아. 뭐해 잼민이들. 무조건 지름길로만 가야 돼요 님. 이거는 그러면 연습 게임 하자. 이걸 설명을 안 해줬구만 내가. 이거 <laughs> 아, 그리고 R키도 누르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번 판 연습 게임으로 합시다 여러분들. 같은 거 보이는 곳에 들어가시면 돼요.
이지 이지.
야, 얘들아 분발하자. 이거 연습 게임이었어요. 맵이죠. 자, 대저택 3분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거 진짜 후하게 드린 거예요. 3분 10초 안에 들어오면 성공이에요. 10초 기다렸다 가시니까. 자, 경기 출발했습니다. 자, 과연 이 맵을 아실지 막자하고 있어요.
꺼져.
<laughs> 자, 잘한다 잘해. 다 피하고 있는데? 야, 주행으로 따라가서 괴롭혀야지. 충분히 들어올 것 같은데 3분 10초 안에? <laughs> 자, 충분히 들어갑니다. 이거 가능성 있어요. 왜냐면 이제 거의 다 와가는데 1분밖에 안 됐어요. 자, 여기 환풍구 구간 어렵죠? 아이고, 저런. 이분이 막 주행이 완전 초보가 아니야. 자, 여기서 한번 또 레전드를 만들 수 있을지. 라인이 좀 달라서 애들이 막기가 힘드네. 이제 한 바퀴 반 남았습니다. 3분 10초까지 들어가시면 돼요. 한 바퀴 돌아왔을 때 아까 1분 30초였어요. 충분해요. 자, 지금 슬슬 빡치죠? 자, 지금 <laughs> 자, 빡치죠? 뭐 어디로 갈지 모르죠. <laughs> 부스터를 끄고 가다니. 야, 아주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잼민이!
넌 못 지나간다.
잼민이가 막았죠. <laughs> 진짜 애들 다 뒤에 있잖아 거의. 이제 30초 남았어요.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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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laughs> 이거 가능하잖아. <laughs> 이거 되는 거였어요. 어디 가요? 들어가셔야죠. 아, 이거 못하면 걸로 가시면 돼요. 아니, 거기로 가세요. 무조건 거기 안 가도 돼요. 부스터 모아서 가려고 하지 마시고요.
잠시 후.
<laughs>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들.
이 시발.
자, 빡치죠. 자, 잼민이가 앞에서 까붑니다. 실제로 만났으면 뭐 진짜 한테 쥐어박을 텐데 쥐어박을 수도 없고. 자, 이 맵은 아시죠, 이분이. 중다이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다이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오. 자, 여기만 조심하시면 돼요. 여기만. <laughs> 뭐야, 안 빠졌어. 안 빠졌어, 뭐야. 자, 이걸 살아나시네요. 자, 여기서 눈치 보죠? 자, 역시 잼민이들, 지들끼리 빠져요. 자, 아웃라인 탓입니다. 자, 이거 충분합니다. 이거 진짜 충분해. 저 앞에 아무도 없어요. 앞에 아무도 없기 때문에. <laughs> 자, 경기 출발했습니다. 자, 같이 출발하는 거라 했어요. 자, 2분 50초까지입니다. 자, 과연 노익의 멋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아, 충분하죠, 여러분들. 예, 충분할 거예요. 제가 이상한 걸 여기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인생 조져지는. 아이고 저런. 자, 이분께서는 아마 점프대를 탈 것 같은데, Lurker build. 오, 앞에 아무도 없습니다. 잼민이들 앞에 아무도 없어요. 비었어요. 골대가 빈 거 마냥 아무도 없어요. 여기죠. 여기 핵심입니다. 애들 다 막으세요. 돌리세요. 차를 돌리세요. 이 새끼들아 막어. 병신들아 막어. 아, 여기 기대가 됩니다. 자, 여기 기대가 됩니다. 자, 과연 여기서 스탑을. 알키 뭐예요? 아, 이거 못 깰 수가 없네요. 아, 너무 잘하시는데요.
멈춰!
너무 자, 조졌습니다. 자, 인생 최대의 위기.
뭐지?
위기. 아니요, 그냥 가세요. 떨어졌으면 그냥 가세요. 떨어지면 그냥 가시. 거기 못 올라가. 거기 무조건 못 올라가. 아니, 그냥 가라고. 거기 무조건 못 올라가. 떨어지면 못 가니까. 아, 그러니까 이런 지름길은 그냥 가야 돼. 저런. 되게 착하시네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떨어지면 못 가는 곳은 그냥 가셔야 돼요. 3분으로 갈게요. 왜냐면 성공을 한번 하셔야죠. 이 맵은 제가 알기로는 좀 큰 무언가가 나타나요. 잘해요, 니. 자, 이분 이거 알거 이 맵 모를 수가 없어요. 이 맵 모를 수. 자, 이 맵 무조건 압니다. 자, 차가 커졌어요. 조땜. 자, 지름길 들어가셔야 돼요. <laughs> 거의, 못 들어가요, 님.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갑니다. 자, 못 들어가요. 아유, 아유, 아니, 지름길 안 가도 돼요. 뭐 어차피 못 들어가요. 아니, 거기 못 들어간다고요. 돌아가세요. 못 들어가요. 돌아가세요, 님. 네, 작아지잖아요. 이제 알겠죠? 자, 3분 40초까지입니다.
자, 여기 앞에 뭐 다 통과됐어. 레전드입니다. 자, 과연 자, 여기 잼민이들 다 있죠? 잼민이들 집에. 자, 잼민이들 다 앞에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기회. 자, 마치 월드컵 추가 시간을 준 것 마냥 잼민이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지름길 들어가셔야죠. 지름길 들어가셔야죠. 들어갔어요. 이게 성공이네요. 두 번 성공하셨어요. 아, 다 피했네요. 자, 이지하네요. 아, 이게 뭡니까, 여러분들? 이게 뭐예요? 아, 이게 뭡니까? 야, 막어! 막어, 병신아! 자, 성공했어요. 10초 있다 가세요. 자, 이 맵 같은 경우에는 많은 유저들이 정말 열받아 하는 거지 같은 맵인데 또 잼민이들 앞에서 알짱거리네요. 자, 출발했습니다. 어려운 맵, 이것도 사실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L1에 비해서 오, 뭐야, 씨발. 해봤지? 해봤네. 아까 두 번째 때 탔잖아. 어디 가세요? 잘하시네요. 이 맵 해보셨죠? 예.
선물 뭔지 드러나 봅시다.
선물이 뭐냐고요? 저의 키스입니다.
야 씨발.